팔월 이십오일 박정희 대통령은 중앙청 제일 회의실에서 정일권 국무총리를 비롯한 전 국무위원과 치안 책임자 그리고 각급 대학 총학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학생 데모에 대한 특별 담화를 발표하고 학생들의 자숙을 촉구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담화를 통해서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학생을 자제분으로 가지고 계신 학부형 여러분, 그리고 학생 여러분, 최근 한일협정 비준을 전후하여 일어나고 있는 학생 데모는 또다시 이 사회를 혼란과 불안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은 한일 문제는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한일 양국 국민 사이에 얽히고 설킨 과거의 감정을 청산하는 문제까지를 포함하고 있는 까닭에 정치인의 반대와 학생의 데모는 그런대로 의의를 인정할 수 있었고 따라서 정부는 이를 관대하게 용인하는 한편 일본과의 회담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를 선용하게까지 했으며 그러므로 회담 타결 이전까지의 학생 데모가 어느 모로는 그 회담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뒷받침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회담이 성공적으로 타결되고 국회에서 정식으로 비준 동의까지 끝난 지금에 이르러서도 불법적인 반대 행위와 데모를 계속하고 있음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며 더욱이 한일회담을 반대한다는 사람들이 그것과는 전혀 별개의 문제인 국회 해산을 외치고 정부 타도를 부르짖고 있는 사실을 들어서
이것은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정, 정권의 변혁을 꿈꾸는 불순한 동기를 품지 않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묵고할 수 없는 행동이라 봐야 하겠습니다. 학생들이라고 해서 헌법을 무시하고 부정할 수 있는 권리가 어디에 있으며, 학생들이라고 해서 국회 해산을 운운하고 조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 특권이 우리나라 헌법 어디에 이것이 보장이 되어 있는 것입니까?
또한 박 대통령은 사일구 이후 학생들이 얼핏하면 성토대회나 농성단식, 데모 등 소위 현실 참여라는 명목하에 거리로 뛰쳐나오기를 좋아하는 비단이 생겼으니 이것은 분명히 말해서 망국의 풍조라 아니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학생 여러분, 오늘날 학생들이 거리로 뛰어나와서 세상을 시끄럽게 하고 정치 문제에 직접 개입하기 좋아하는 나라치고 잘돼 나가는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정부 물러가라. 국회 해산하라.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학생이 정치를 하겠다는 말입니까? 무엇을 어떻게 하자는 것입니까? 이거 언제부터 우리나라에 이러한 버릇이 생기는 것입니까? 학생이라고 해서 이런 특권은 절대로 부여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박 대통령은 학생들의 데모가 만성적으로 고질화돼서 심지어는 스승의 배척을 외치는가 하면은 정부를 부정하고 행동함에 있어서는 온갖 기물을 동원해서 폭력으로서 경찰을 가해하고 선량한 국민을 괴롭히며 사회 공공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국가 발전을 저해하는 암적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학원에서 학부에 전념하는 대다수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데모 행위를 본직으로 알고 있는 일부 정치학생이나 공부하기 싫고 시험치기 싫어서 한일회담 반대를 핑계삼아 선량한 학생까지 폭력으로 협박해 거리로 끌고 나오는 일부 불순 학생의 버릇을 근절시켜야 할 절실한 필요를 통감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이 이상의 데모는 우리의 적인 공산주의자 이외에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유와 명분을 불문하고 학생이 학원 밖으로 뛰쳐나와서 아들을 휩쓸고 다니는 이 망국적인 풍조를 단호히 시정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은 일부 학생들은 정치를 학원에 도입해 학원 자치 본래 정신을 파괴하고 있으며 학생 데모를 영웅시하고 그들을 선동함으로써 입신 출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바라는 기회주의 학자, 그리고 학생들을 오직 당리 당략의 제물로 희생시켜서 정권의 횡재를 망상하는 반동 정객이 민주정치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지적하고,
대다수 학생, 대다수 정치인, 그리고 대다수 교직자의 명예를 추락시키고 크게는 국가민족의 정상적인 발전을 저해하는 이 일부 암적 존재를 뿌리 뽑는 데 필요한 모든 조치를 강구할 것입니다. 이것은 한 정권의 운명을 염려해서가 아니라 민주한국의 백년 대계를 위해서, 조국의 근대화 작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또는 정권의 평화적 교체라는 전통을 수립하기 위해서, 데모만으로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교훈을 남기기 위해서 대소를 막론하고 모든 데모를 이 담화를 발표하는 이 시각부터는 철저하게 단호히 단속할 것을 선언한 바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처럼 막대한 손실을 스스로 자초할 만한 여유가 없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경찰은 이 때문에 그 본연의 임무를 포기하지 않을 수 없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더욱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당한 인적, 물적 손실보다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당하게 될 우리의 손실인 것입니다.
학생데모로 빚어진 현 사태가 교육자와 학부형의 성의 있는 지도와 편달, 그리고 학생들의 지성과 이성의 힘으로 원만히 수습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박 대통령은 학생들은 국가의 장래 운명이 달려있다는 책임과 긍지를 가지고 자중자애하기 바란다고 말하면서,
나는 다시 강조하거니와, 첫째, 모든 학생은 오늘로서 학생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서 학업에 충실할 것이며, 또한 교직자나 학교 당국은 학원 질서를 유지하는 데 전 책임을 다져야 할 것입니다. 만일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무능한 교직자나 학교 당국에 대해서는 엄격한 책임을 추궁하고 가차없는 행정조치를 취할 것을 경고해 두는 바입니다.
한편 김성은 국방부 장관은 지난 이십오일 수도경비사령부 소속 군인들이 고려대학에 들어간 것은 유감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추럭 열일곱 대 분승에서 고대 앞을 지나는 군인들에게 고대생 약 백여 명이 투석함으로써 상당수의 군인들이 부상을 입게 되고 군 추럭의 유리창을 파괴하게 된 데서 발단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 장관은 앞으로도 학생들이 군인들의 공무집행을 방해하거나 투석으로 군 기물을 파손하는 행위가 있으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엄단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